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제작 상품들만 착용컷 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두 분 스펙은 161cm의 스몰 사이즈 착용하시고요. 지금 전체로 다 지금 제작 상품들로만 입어봤거든요. 일단 요거는 crop 브이넥 니트 색상은 지금 입고 있는 크림 컬러랑 베이지, 카키, 네이비 이렇게 있어요. 205 smoke blue wide 데님 팬츠. 요것도 이제 신상인데 워싱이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하이 웨이스트로 경지 모델이 착용해서 조금 짧게 착용됐는데 지금 161cm 스텝이 입었을 때 요 정도 떨어지는 기장이에요. 색 진짜 예뻐요. 지금 올리자마자 주문 엄청 많거든요. 와이드하게 떨어지고 이렇게 워싱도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바지 핏 진짜 예쁘죠? 이게 너무 길지도 너무 와이드하지도 않아서 지금 올리자마자 주문 폭주예요. 엄청 두껍지도 않고 되게 부드러운 데님이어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블랙 컬러예요. 205 스모그 팬츠. 좀 전에 입었던 게 블루 컬러인데 약간 워싱 때문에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노란기가 있는 컬러는 아니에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허리가 이렇게 딱 잡아줘가지고 엄청 예쁘게 떨어지죠. 위에 입으신 게 지금 everyday 제일 많이 나가고 있는 니트 착용해주셨어요. 이 상품은 오픈 지퍼 숏 점퍼 이렇게 약간 아방한 핏인데 밑에 스트링으로 조절해서 핏 조절하실 수 있어요. 어깨 라인이 살짝 여기 살짝 드롭 돼가지고 엄청 부해 보이진 않은 것 같아요. 이쪽은 그 112 팬츠 블랙 컬러 착용했어요. 이것도 이제 제작 상품인데 메이드 슬림 골지 티셔츠. 요거는 지금 올라가 있는 매니시 체크 자켓. 요게 지금 오버핏 블랙 컬러 착용해주셨어요. 코지 롱 슬랙스 입어주셨어요. 코지 슬랙스 버전은 컬러 다 똑같이 나와요. 요렇게 네 컬러 이렇게 나와요. 이거는 이제 기장별로 다 있으니까 하나씩 소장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구김도 많이 안 가고 여러 코디에 활용하실 수 있어가지고 가을에는 일단 코지 슬랙스. 요거는 올리자마자 주문이 많더라고요. 이 상품은 제작 상품은 아닌데 지금 딱 간절기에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이어서 이렇게 니트처럼 입어주셔도 되고 안에 나시나 그 슬림한 티셔츠랑 같이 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crop이라 만세하면 당연히 보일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또 엄청 짧은 crop이 아니어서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하시고 또 소매가 이렇게 길게 떨어져서 되게 여리여리해 보여요. 아까 입으신 아이보리 컬러랑 지금 입으신 브라운이랑 블랙 그리고 네이비까지 이렇게 네 컬러 있어요. 이 단추가 흰색으로 돼 있어서 포인트 있게 너무 귀여워요. 피그먼트 급하게 한번 니트 위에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엄청 오버핏도 아니고 딱 이렇게 딱 정 사이즈로 떨어지는 핏으로 뭐 니트나 뭐 니트 조끼 이렇게 맨투맨 같은 거에서 코디 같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요청하신 crop 니트에 피그먼트 셔츠 이렇게 착용해봤고요. 이 상품은 저희 지금 많이 팔고 있는 기본 소프트 텍스처 베이지 가디건으로 지금 세 컬러 있어요. 베이지, 그레이, 블랙. 이것도 지금 기본 아이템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데일리 crop 티셔츠. 이것도 지금 업데이트되어 있는 건데 핏 진짜 예쁘죠? 저희 병지 모델이 키가 조금 커가지고 이 핏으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병지 모델은 168cm고 지금 입은 스텝은 161cm인데 이렇게 떨어집니다. 206 스티치 블루 데님 팬츠. 예쁘죠? 허리가 이렇게 딱 잡아주고 미디도 길어가지고 엄청 예쁘고 슬림해 보이게 떨어져요. 이 상품이 지금 155cm 코지 슬랙스예요. 이렇게 161 스텝이 입었을 때 발등까지 똑 떨어지는 기장이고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에 지퍼도 안에 후크로 되어 있어서 엄청 깔끔하게 잡혀요. 또 단추로 한 번 더 잡아줘서 벌어짐도 없고 예쁘게 착용 가능하십니다. 코지롱 슬랙스보다 이게 더 짧은 기장이에요. 지금 입으신 컬러 지금 베이지 컬러예요. 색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톤 맞춰가지고 입으셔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플리츠 원피스 착용했어요. 사이트에 코디된 거는 그 데님 팬츠랑 같이 코디했는데 이렇게 그냥 운동화에 양말 신고 깔끔하게 여성스럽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업데이트돼 있어요. 블랙이랑 네이비 두 컬러고 이렇게 플리츠 원단이어서 이렇게 신축성도 좋거든요. 저도 한번 입어봤는데 진짜 편해요. 가슴 라인부터 밑으로 너무 A라인도 아니고 살짝 퍼지는 라인이어서 진짜 슬림해 보이는 거예요. 다리 라인 쪽만 살짝 A라인이어서 슬림해 보이고 그 자켓이랑 점퍼랑 입었을 때 너무 부해 보이지 않게 예쁘게 맞는 것 같아요. 제작 크롭티랑 같이 입었는데 핏이 딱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지금 입으신 색상이 네이비 컬러예요.
플리츠 원피스에 저희 제작 상품 오픈 지퍼 점퍼 같이 코디해봤어요. 너무 예쁘죠? 색감이랑 핏이랑. 약간 엄청 어두운 네이비여가지고 그렇게 밝은 네이비는 아니어서 약간 블랙 컬러처럼 보이실 수도 있어요. 요 상품이 back slip 데님 팬츠. 그리고 요거 상의는 오늘 업데이트된 거 아까 입어본 건데 다른 컬러도 한번 입어봤거든요. 핏 진짜 예쁘죠? 지금 이거 앵클 부츠 신어봤는데 어떤가요? 이게 발목까지 쫙 붙어가지고 또 약간 스판 있는 재질이어서 착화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앵클 부츠는 지금 스웨이드랑 가죽 제품으로 된 거랑 이렇게 두 가지로 올라가 있어요. 아까 전에 보여달라고 하신 거 블랙 111 팬츠 이 상품이에요. 엄청 하이 웨이스트여가지고 저희 제작 상품 크롬 티셔츠랑 입었는데 지금 아래에서 찍어서 배가 조금 살짝 보이는데 이렇게 보시면 많이 과하지 않고 부담 없이 착용하실 수 있어요. 이 상품이 112 dark long 팬츠입니다. 아까랑 좀 다르죠? 아까는 112 블랙 컬러 입었고 지금은 흑청 컬러 입었어요. 보이실까요? 요 정도 흑청 컬러예요. 이거는 103 스탠다드 데님 팬츠고 지은 모델이 입은 거 업데이트됐죠? 여기다 앵클 부츠 신었는데 진짜 예쁘더라고요. 여기 딱 기본 핏이어가지고 와이드 팬츠 하나, 스탠다드 핏 하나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